분도 저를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을 건데 대한민국 최고의 디바, 댄스면 댄스, 가창력이면 가창, 제가 볼 때 정말 1등입니다.
네. 예. 네네.
그 분이 드디어 나오시고요. 왕년에 저랑 좀 친했습니다.
네네.
네네.
전 사실 이분이랑 같이 하려고 꽂아달라 그랬습니다. <laughs> 오늘 딱 맞춰 나오셨네요. 아, 백지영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연예인, 연예인!
지우야, 요즘 왜 그렇게 마음이 무거워 보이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도 많아 보이는데 나는 네가 웃는 모습이 너무 좋은데.
할아버지, 요즘 세상이 너무 혼란스러워요. SNS 보면 다들 행복해 보이는데 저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실수만 하고 용서받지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도 저를 버리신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지우씨, 저 백지영이에요. 장로님 뵈니 교회 예배 생각나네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그런 할아버지 같은 분들께 위로 많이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백지영 씨 TV에서 자주 보는데 이렇게 만나니 영광입니다. 지우가 요즘 마음이 힘들어하니 지영 씨가 노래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듯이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백지영 씨, 저도 선생님 노래 들으며 위로받았어요. 그런데 가수 생활하시면서도 신앙을 지키시다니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실수투성이인데.
지우씨, 나도 그랬어. 어렸을 때 엄마 따라 교회 다니면서 썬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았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 예배만 드리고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지. 그러다 결혼하고 제자 훈련 받으면서 하나님을 진짜로 만났어. 죄에 더 예민해졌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더 평안해졌어. 왜 그랬을까요? 내가 제일 힘들었던 시기 6년 가까이 활동 중단됐을 때였어. 그때 춤 연습하고 기도하고 성경 읽으며 버텼어. 처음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라고 원망했지. 그런데 성경 읽다 보니 하나님은 단순히 소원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시더라. 나를 사랑하시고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인 걸 알게 되었어요.
맞아요. 지영 씨 말처럼 우리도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용서가 더 크게 느껴지죠. 지우야, 그 외로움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아멘. 지금까지 봐온 많은 젊은이들이 지우처럼 세상 압박에 시달리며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지우야, 네 실수는 하나님 앞에 조그만 먼지일 뿐이야.
할아버지, 백지영 씨, 저도 성경 읽어봤는데 왜 이렇게 와닿지 않았을까요? 제가 너무 세상 것에 매달려서.
나도 그랬어. 인스타에 설교 올리면서 다른 종교 댓글 지우고 순수하게 전하려 했어.
왜냐면 하나님의 은혜는 잊히지 않으니까. 그 잊음의 은혜가 나를 자유롭게 했어. 지우 씨도 오늘부터 작은 기도로 시작해봐.
저도 알 것 같아요.
제 실수가 끝이 아니라는 거.
백지영 씨처럼 저도 하나님을 더 가까이에서 만나고 싶어요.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은혜. 얼마나 놀라운 주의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지우 씨, 이 노래처럼 우리 모두 구원받은 사람이야. 죄에 예민해졌을 때 오히려 평안이 왔어요. 당신도 그 은혜를 경험하세요.
주님, 지우를 통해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소서. 이 아이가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소서.